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작은거인 이수현.
마님입니다.
어, 오늘도 코란도 스포츠 카를 시험 운행 중입니다. 자, 임도길 주행 연습을 하려고 또 들어왔습니다. 연습을 부지런히 해놔야 저 강릉에 밥봉도 오프로드를 한번 가봐야 안 되겠습니까? 내가 부지런히 연습을 해서 오프로드 매니아는 못 되더라도 그래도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아, 연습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십시오. 어, 차가 토레스보다 좀 더 튀네. 어,
지금 자동구동을 안 였잖아요.
어,
음.
어, 다 산벚꽃인데? 이게 우리 토종벚꽃이야, 토종벚꽃.
음. 많이 떨어졌다.
이만하면 훌륭하게 남아있는 거야. 그래도
그래요.
오늘도 꽃 구경 또 한다.
<laughs> 어찌됐든 올해는 벚꽃 구경은 원 없이 했네요.
뭘 없이 하는 거야?
올해는 원 없이 했지. 복숭아 꽃들이 많이 피어있네.
그러네, 복숭아 나와 맞네.
그러네요.
이건 다 돌복숭일 텐데.
꽃은 이렇게 많이 피는데 열매를 맺냐 안 맺냐 그게 이제 문제겠지?
내 약을 쳐. 또 대답 안 해.
나보고 약치라고?
응.
안 해.
이거 뭐 사륜을 한번 써먹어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쓸 일이 없네. 제대로 되나 안 되나 한번 걸어 봐야 되는데.
사돈녀가 곧 달려도 되지 않아요?
사륜을 여도 되기는 되지.
응, 응, 응.
뭐 아까 거기서 한번 걸어 봤으니까 뭐. 아, 올라왔다 귀가 멍하네.
예민해.
옥계 밥봉, 강릉 옥계 밥봉도 갔다 와야 되고, 울진에 불난산도 가봐야 되고, 내가 갈 데는 많은데
응, 응. 내가 시간이 없는 거야?
이래놓고 뭐 해제가 돼야 어떻게 가지든지 말든지 하지. 해제가 돼야.
어,
해제가 안 되면은 뭐 생각뿐이지 아무것도 못하는데.
되겠지요?
저 사람들은 여기 차 대놓고서는 왜 불법 산행하려고 들어간 사람들이. 에이, 사람들 두릅 따라 들어갔네. 두릅 따라갔어. 뭐. 여 덩굴 속으로.
흠.
그런 데 들어가면 두릅이 많거든. 어, 만들만들네 우리 길이. 에이, 사람들.
당신 같은 사람이 많은 거야?
어, 나는 안 해, 저렇게.
안 해?
등산로 다니다가 있으면 다른 거지. 나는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는 하면 안 되지, 아직까지는. 전국적으로 지금 산불 때문에 지금 비상이 걸려가 있는데 그럼 쓰는가? 내가 아마 그래서 그렇지. 나는 그런 짓거리 안 해. 어, 뭐 가보자.
기아 변속을 해갖고 가는 게 낫지 않아요?
안 해도 돼.
그냥 해보는 거야?
한번 해보는 거지, 그래야.
음,
이게 왜 그러냐면은 힘이 받치면은 미션이 콕콕콕콕 걸렸다 풀렸다 걸렸다 풀렸다 이거 테스트하는 거야 지금 내가. 힘이 받치면은 콕콕콕 한단 말이야 지금. 잘 끌고 가잖아. 저 사람이 그랬다. 지나간 차가. 이 사람들 좀 미쳤나 왜 저리 가노 이래.
좋은 길 놔두고 왜 쟤는 안 좋은 길로 가고 있을까 이러겠지?
아, 나 이런 사람이야. 어, 열어놨네. 요, 요. 차를 많이 많이 해요. 어디로 가는 사람들이 차를 여기서 대는 거야? 아, 사람들. 오프로드 우리는 쟤네는 뭐라 그러는지 알아?
뭘
자전거 타는 사람들
몰라.
아는 게 없어.
뭐예요?
라이딩. 자전거 탄다, 라이딩.
그, 그거 타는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 바이크 타는 사람들은 바이크 라이딩가 나한테 알아?
그것도 그러는 거야, 다.
음,
근데 오토바이는 아니야. 없어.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이제 임도를 봐야 쟤들이. 저 사람들.
산악 자전거도 있잖아요.
지금 보면 힘은 들어도 저게 더 안전하지, 자전거가.
오토바이보다야 훨씬 안전하죠.
아, 나 진달래꽃이 이제 시들시들 이러구나. 뭐, 아, 내가 오늘은 안 갔던 길을 생생한 길을 내가 한번 들어가 보겠어.
군부대 쪽으로?
어. 뭐 나가려면 나오면 되지 뭐 그래.
응.
우리 마님이 꼭 가봐야 된다고 그래서 내가 왔다고 미안합니다 이러면서 돌려서 나갈게 되고 돌려 나오면 되지 뭐 그래.
어, 돌려 나오면 되는데 거기다 왜 나를 팔아?
나는 그래 난 생선이를 간다 그러니까 대본 해놓으니까 군부대 쪽으로 딱 이랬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가보고 싶다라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렇게 또 해석이 되는 건가요?
그렇지.
근데 안 가본 길이 그 길밖에 없잖아요.
아니야.
있어요?
있어.
어, 당신 생각은 안 가본 길로 가보세요, 그럼.
기다려봐.
네.
십칠 분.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알았어. 고마워요.
이 껐잖아. 껐는데 무슨 목적지 부근입니다가 나와? 종료가 안 돼서 꺼내라.
저 그거만 끄는 게 아니고 모르기도 꺼야 돼요. 어.
이거는 임도길이 아니야. 이래 잘 돼 있는 도로가 뭐 임도야. 임도, 시멘트 포장길.
꼭 비포장도로만 임도길이 아니잖아.
임도길은 그래도 비포장도로도 해야지. 이거는 이제 군사지역도 되니까는. 예. 저런 것도 세상 살기 싫어서 그래.
반사, 반사경이 저쪽에서도 차가 오는 게 보일 텐데.
세상. 세상 살기 싫어서 그래. 그 아우디는 뭐 받치면 안 되지나? 에이, 나도 빨리 갈 줄을 아는데 그냥 천천히 가는 거다 촬영해 놓으라고. 다른 사람들은 이제 영상을 찍어가지고 편집을 하고 이래갖고서는 올리는데 나는 거의 다가 무편집 아니야, 그제?
그렇죠?
그러니까는 영상이 길을 뜻이 없어.
음.
거기다가 사실 그대로 올리고 있고. 같이 같이.
네. 지금 오전이니까는 그래도 차들이, 너 내려오는 차들이 없어 그렇게.
노을 보러 많이 온다 이거지?
근데 오늘은 뭐 오후에 뭐 비 오는데 뭐 또 올라오겠나?
왜 지금 이 시간대는 다들 꽃 보러 밖으로 나가지 이쪽으로는 좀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다고 봐야 되겠지.
음,
카메라가 돌아간다. 카메라가 돌아갔다. 저기 빽빽 빽빽한 길 가다가 알로 내려야 돼. 조금만 알로. 어. 이 정도로 넓으면은 이제 차들이 내려오고 올라가고 해도 비킬 때 비키긴 하지. 편하게 비킬 수 있지, 이 정도면은.
그렇죠. 그거는 가죠.
조금만 양보를 하면 되거든. 그래도 전망대를 가봐야, 갔다 와야 되나?
안 가나? 안 가도 돼.
내 말은 뭐냐면은, 저 진해 쪽에 그래도 구경을 해줘야 눈이 맑아질 거 아니야. 비 왔으니까 그냥 꺼도 된다. 다 왔다. 목적지 다 왔다. 꺼도 돼.
응.
장복산 덕주봉 쪽으로 압록고개에서 압록고개에서 이봐라. 이쪽에도요. 쭉 다 비잖아요.
시루봉 가는 쪽인가?
어. 이야.
이것으로 오늘 임도 주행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